가슴 벅찬 안식일입니다. 음. 어, 오늘 안식일 학교 시간에 예수님이 좋아요라는 찬양을 하는데 아, 제가 눈물이 왈칵 났어요. 우리 남희경 집사님하고 눈빛이 눈이 마주쳤는데 웃어야 되는데 눈물을 흘려서 아, 네. 예수님이 참 좋죠. 네. 아침에 우리 남편이 음, 저는 이제 교회로 오려고 하는데 준비하고 있는데 남편이 골프를 간다고 그래서 <laughs> 골프 치러 간다 그래서 여보 골프가 그렇게 좋아? 그랬더니 돌아오는 말이 당신은 교회가 그렇게 좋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네, 교회가 참 좋습니다. 예수님이 좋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좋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이며 나의 나 된 것은 다 주님의 은혜이고 또 기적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처지에 깊이 연민을 품으시고 개입하셔서 생명을 붙잡고 계시는 주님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 초 일월에 어, 저는 뇌 동맥류 시술을 위해서 입원을 하고 또 시술 하루 전에 어, 밤늦은 시간에 동의서 작성을 위해 어, 주치의를 만나 어, 설명을 듣던 중에 호흡 곤란이 와서 숨을 쉴 수가 어, 없는 상황에 이르, 이르렀습니다. 그때 저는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꼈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가슴 답답함과 호흡 곤란으로 주저앉았고 시술도 받기 전에 죽음을 맛보았습니다. 그 순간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일 먼저 든 생각이 내 앞에 놀라서 앉아있는 딸이 보였고 사랑하는 가족을 더 이상 어, 대면해서 볼 수 없다는 생각과 함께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나는 이곳에 이 세상에 있지 않고 가족과 영원히 분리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분리라는 단어가 이렇게 무섭게 다가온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직은 안 되는데 아이들에게 해줄 게 남았는데 그리고 아들과 남편 얼굴도 봐야 되는데 등등 여전히 세상 연민에 사로잡혀 있는 저를 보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외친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대속의 죽음, 죽음이셨지만 한 번도 아버지 하나님과 분리된 경험이 없이 늘 아버지와 하나이셨던 그분께서 나의 죄를 짊어시, 짊어지시는 십자가에서 갑자기 하늘 아버지와 분리되는 느낌을 느끼신 주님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씩 마음의 안정을 찾으면서 그제야 주님이 생각났습니다. 이 엄청나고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그 무서운 어두운 어막, 암흑 같은 순간을 오로지 감당해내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못 박힘 때문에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죄가 찌르는 그 아픔들 때문에, 죄의 무게 때문에 심장이 멈춰버렸습니다. 반대로 저는 늘 죄에 짓눌린 저의 모습을 보며 회개했습니다. 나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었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보혈의 능력을 믿고 감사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와 우리를 위하여 죄를 대신 져 주시고 영원한 죽음을 받아야 할지 아니면 인류를 포기하고 아름답고 너무나도 큰 사랑이 아름답고 고통이 없는 하늘로 다시 올라가 버려야 할지를 선택하는 가운데 주님은 너무나도 큰 사랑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심장의 박동으로 온몸 구석구석 실핏줄 끝까지 피가 돌고 있다는 신비의 신체의 신비의 놀라움과 고마움을 체험했고 시술 후 눈을 떠보니 살아있음에 감사했습니다. 눈이 예전처럼 선명하게 보이지 않고 귀도 또렷하게 잘 안 들릴 때도 있지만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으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 모든 생명 중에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을 간직하고 영생의 기쁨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내가 땅에서 들림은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주님께서는 죽음을 넘어선 부활의 소망과 재림의 소망을 허락하셨습니다. 내일이라는 영역은 나의 영역이 아니므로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고 살아있는 동안 나의 몫, 몫의 삶을 다 살고 평안하게 주님 안에서 잠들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렇게 살아있게 하신 주님께 감사하고 다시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우리 세천사 교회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이제 저는 시술 후 육 개월이 지났고요. 어, 추적 관찰차 어, 지난주에 엠알아이 검사를 받았고 다음 주 오 일에는 결과 보러 갑니다. 음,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통하여 저의 나약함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하고 가끔 고독하고 외로운 것도 감사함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기회였음을 알게 하시니 이 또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가족을 통해 또 사업장을 통해 이웃을 통해 교회와 성도님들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게 해주시는 주님의 섭리와 역사에 아멘입니다. 오늘도 저를 찾아와 주셔서 성경 속에 참된 사람의 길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 본성으로 인해 믿으면서도 동시에 믿지 못하고 주님의 보혈로 인하여 결백하면서도 죄인이고 희망으로 부풀어 올랐다가는 금세 절망의 나락으로 추락하기도 하지만 여전히 저를 붙드시고 인내하시고 기다려주셔서 늘 새롭게 하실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올 일월 이곳 세천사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세천사 교회를 출석하게 된 이유 중에 어, 하나는 어, 우리 둘째 언니네 가정과 어, 조카네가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어서 선택하게 되었고요. 어, 그리고 우리 이제 회사도 여기서 이제 십 분 거리밖에 안 돼서 어, 너무 좋습니다. 우리 둘째 언니네 가정과 또 조카네가 지난번 우리 손님의 날 행사에 이어서 두 번 발걸음을 내디뎠는데요. 아직 마음을 활짝 열지 않았지만 우리 사람의 기대와 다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언니네랑 조카네 가족이 하늘까지 함께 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생각이 날 때마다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 세천사교회 정말 자랑인 우리 장로님, 집사님들의 아낌없는 헌신과 봉사와 또 이웃 사랑에 늘 감동이고, 우리 삼공사공 분들도 어, 신실한 신앙심과 또 재능 기부로 운영하고 있는 뮤직스쿨, 바이블스쿨 등 오후 활동으로 아이들이 신앙을 이어가는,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 참으로 귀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세천사교회에 온 지 팔 개월이 되었는데 어, 소그룹 활동에 어, 제가 아직 훈련이 어, 부족한 저를 돌아보며 어, 많은 반성을 하게 됩니다. 어, 느리, 느리더라도 어, 꾸준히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팔월 첫 번째 안식일을 우리 밀락교회 가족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기쁘고 행복합니다. 하늘까지 함께 갑시다.
아, 예, 안녕하세요. 어, 네, 윤왕현 성도입니다. 어, 저는 어, 작년 삼월에 인천으로 이사를 와서 어, 사월 말부터 여기 가좌동 근처에 있는 어, 정형외과에서 근무를 하다가 이번 오월에 어, 다른 병원으로 이직을 하게 되어서 안식일을 이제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인천에 오기 전에 그 군의관으로 복무를 하면서 어, 전역 후에 갈 직장을 알아보면서 한 이, 삼 개월에 걸쳐서 다수의 그 구인 공고를 찾아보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어느 곳을 갈지 고민하면서 생각했던 조건들이 있었는데요. 그 몇 가지 조건들 중에는 어, 첫째 급여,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여기 병원에 취직했을 때 좋은 경험을 좀 쌓을 수 있는지, 어, 단순하게 이제 뭐 그런 주사나 이런 술기가 아니라 진료까지 같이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원장님의 어, 그런 성향이나 마인드가 저랑 좀 맞는지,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일자리가 조금 많은 지역이었으면 좋겠고 또 집값이 너무 비싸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지역, 그게 조건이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그런 토요일에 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찾아보다가 보니까 한 수백 개는 본 것 같은데 토요일에 쉴 수 있는 병원은 좀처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이제 일을 하면서 이해를 하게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토요일 오전에 한 다섯 시간 동안에 오는 환자분들이 아, 평일에 하루 정도에 오는 그 정도 수준으로 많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시간에 많은 환자들이 오기 때문에 일주일 중에 가장 바쁜 날이고 또 그만큼 일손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토요일에는 사실 쉬기가 병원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결국에 저는 이제 토요일에 쉴 수 있는 병원을 찾지 못했고요. 그래도 이제 이쪽 어, 병원으로 이제 취직을 해서 이제 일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이월 정도부터 이제 고민을 했었습니다. 새로운 직장을 구할지 아니면 좀 남아 있을지 어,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저 설 때 아버지께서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토요일에 좀 쉬었, 쉬는 대로 좀 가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어, 저한테 직접적으로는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 말씀 안 하시고 약간 지나가듯이 여-, 수차례 말씀하시면서 아, 그러면은 될 수 있는 대로 좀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 곳을 좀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전 병원 원장님이 한 이월 중순이 되니까 앞으로 혹시 어떻게 할 거냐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더 있을 건지 어, 나갈 건지. 보통 이제 의원 같은 경우는 일 년 정도 되면은 음, 더 있던지 아니면 뭐 나가든지 그렇게 좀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조건을 좀 듣고 나서 아무래도 좀 마음이 내키지 않아서 고민하다가 이제 이월 말쯤에 아, 이제 일, 일 년까지 하고 이제 사월 말에 나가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월이 돼서 이제 여러 군데를 좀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마침 그 의료 사태가 어, 터지면서 갑자기 어, 원래 인천이 평소에 일자리가 많은 도시긴 한데 갑자기 구인 그 구직 자리가 확 줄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첫 번째 제가 이제 지원한 병원에다가는 그 자기소개란에 제가 희망 조건을 이제 토요일 휴무 이걸 딱 썼거든요. 근데 아예 연락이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그럼 그렇지 내가 너무 그런 걸 과도한 걸 바랬나 보다 하고 이제 다음부터는 아예 그걸 쓰질 않았거든요. 하고 다른 이제 한 두 군데 정도에도 문의했지만 결국 연락이 없었고 다른 한 곳도 이제 면접을 봤는데 어 그것도 이제 결국은 좀 포기를 했습니다. 물론 그것도 토요일에는 어, 일을 해야 되는 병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는 토요일에 쉬는 직장은 고사하고 그냥 직장 구하는 것도 <laughs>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이제 초조하게 삼월 말이 되었는데 구인 모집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그 원은 여기 저기 좀 집에서 좀 멀긴 한데 일요일에 어, 출근을 하면 토요일에 이제 쉬는 게 가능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에 쉴 수 있는 곳이니 그래도 좀 지원은 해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 이틀, 이, 삼 일 뒤에 또 다른 이제 공지가 또 한 군데 더 올라왔습니다. 거기는 문구에 토요일 휴무 가능 이렇게 좀, 예, 문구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전에 구직하는 동안에 수백 개를 봤지만 토요일 휴무 가능 직장이, 그것도 제가 이제 출퇴근 가능한 거리, 집에서 가능한 거리가 이, 삼 일 간격으로 모집 공고에 올라오는 것은 사실 얼마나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것인지 제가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을 제가 보면서 둘 중에 하나는 가겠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다는 마음의 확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곳을 이제 하루 차이로 면접을 보기로 하고 어, 결정하기로 하였고, 결국에는 조금 더 가깝고, 어, 좀 저한테 좀 잘 해주시는 저희 검단 쪽에 있는 이제 정형외과로 어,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돌이켜보면 만약에 제가 어, 이전 병원에서 조금 더 좋은 조건을 제시를 받았다면 저는 그 병원에 안식일을 안 지키고 남아 있었을 수도 있었고, 그리고 만약에 삼월 초에 지원 자리가 많아서 어, 연락이 와서 거기로 가게 됐다면 저는 또 여전히 이 자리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음, 어떤 분들은 이제 어, 그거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경험적으로 이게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어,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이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어, 기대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 어, 를 느낄 수가 있었고, 그 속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친절하심을 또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어, 인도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안식일에 오게 되면서 어, 가장 좀 신앙적으로 도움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 평일에 예언의 신을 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때 그리고 대학교 초반에는 예언의 신을 음, 가까이 하고 좀 좋아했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여력이 안 되고 점점 이제 좀 멀어져서 예언의 신을 가까이 하지 못했는데, 여기 이제 매주 이제 참석하면서 소그룹에서 이제 뭐라도 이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예언의 신을 이제 처음에는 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읽는 과정에서 그렇지만 어, 신앙적인 감명과 은혜를 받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지난주엔 제가 여기 교회를 나오지 않았지만 예언의 신을 또 습관적으로 찾아서 읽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는 부조와 선지자 이십팔 장 시내산에서의 우상숭배의 내용을 읽으면서 정말 큰 감명을 받게 됐고, 그 읽는 동안에 그 장면 장면들이 영화처럼 제, 제 마음에 이렇게 다가오는 것을 느꼈고, 다 읽은 뒤에는 그 저희가 명작 영화를 보고 난 뒤에 그 약간 여운이 남아서 멍하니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있으면서 그 여운이 한 일주일 이상 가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 이후로는 더 즐겨서 예언의 신을 읽고 있고, 오히려 짧은 그 장이 나오면 좀 아쉽게 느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예언의 신을 읽는 것이 하나의 즐거운 루틴이 되었고, 어, 이제 많은 신앙적인 유익을 얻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예, 이번 새로 이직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의 삶을 인도하시는 사실을 느끼게 되었고, 요즘에는 감사한 마음으로 아이들과 함께 안식일에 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저의 바람과 기대 이상으로 안식일을 지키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고, 성도님 삶에도 하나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는 각자마다 하, 어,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이 시간은 감사헌금을